같이 읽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 아들의 이름으로 구원, 아버지의 이름으로 보전, 성령의 이름으로 인도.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감람산에서 제자들과 함께 40일 집중을 했습니다. 그 내용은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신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이를 기록하였노라. 먼저 쓴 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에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한 날까지 40일 집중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 누가복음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누가복음의 핵심은 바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함을 이번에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즉 오직 속으로 들어가야 된다. 오직 그리스도, 이 부분을 우리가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인가? 왜 예수님만 그리스도인가?
그 부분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완성된 십자가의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성취를 시켜주셨거든요. 계획하시고 완성하시고 우리에게 성취한 것이 구원입니다. 완벽한 구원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영접할 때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가 늘 묵상하면서 그 이름 속에 완벽하게 이루어 놓으신 구원의 비밀, 구원의 감사, 구원의 감격을 우리가 늘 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길을 축소시키면 바로 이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과 모든 것을 딱 농축을 시켜서, 응축을 시켜서 그 이름 속에다가 담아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으로 구원을 받고 그 이름으로 보존되고 그 이름으로 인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 이름 속에다가 다 담아준 거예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죄에서 구원하는 이름, 어마어마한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죠. 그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응답받고 승리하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랬습니다. 아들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로 12절에는 아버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17장은 대제사장으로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지금 기도하는 내용인데 그 내용의 핵심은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우리와 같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하나가 된 것 같이 저들도 우리 안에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아주 깊은 기도를 우리 예수님이 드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보존된다는 거예요. 구원은 받았는데 구원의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보존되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무너진 이스라엘을 보면서 우리가 구원받고 구원의 그 감사 감격을 계속 보존받고 구원받은 자의 신분, 권세, 축복을 누리며 산다는 것은 이 아버지의 이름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을 보존하고 지켰나이다. 그런데 하나 가룟 유다가 거기서 탈락됐다고 그렇게 기록했는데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아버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보존된다는 사실을 알고 그 이름을 늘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름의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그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그 이름으로 치유받고 그 이름으로 예배드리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함께한다 그랬잖아요. 그 이름으로 우리가 오늘 기도드리는 거예요. 아버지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면은 성령의 이름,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고 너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성령님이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보혜사로 보호해 주시고 은혜 주시고 가르쳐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늘 성령의 인도받는 비밀이 그 이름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가 인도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보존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도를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에 그 이름에 사인을 합니다. 뭐 은행에 가서 통장을 만들 때도 사인을 하고 중요한 계약을 할 때도 사인을 하고 모든 것은 그 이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중요한 서류를 만들 때는 그 이름이 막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예를 들어서 법인을 하나 만든다 할 때에는 그 이름 사인이 막 아마 수백 번 들어갈 거예요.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그 이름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 이름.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1장 4절에는 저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했고, 그 다음에 에베소서 1장 17절 보겠습니다. 거기도 우리에게 주신 기업이 풍성함을 어떤 것인지 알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부터 봅니다. 에베소서 1장 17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랬습니다. 그 기업이 우리에게 엄청난 기업을 주셨는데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엄청난 기업을 줬는데 우리가 이 기업이 무엇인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구약에는 이스라엘에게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기업으로 줬거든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단을 쌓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배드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쟁터에 나가고, 다윗이 그 이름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노라 그러지 않아요. 요셉이 이 이름의 비밀을 깨닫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함을 불신자들이 보았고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불신자의 집에와 밭에까지 복을 내리신지라. 그 이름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들이 렘넌트 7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름의 비밀, 구약에는 그림자로서 나타난 거예요. 그것이 여호와입니다. 그림자 가지고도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그림자로 온 것이 아니고 실체가 오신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래서 우리 이 어마어마한 비밀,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 그 영광의 풍성한 기업의 비밀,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지극히 우리에게 크심이 어떠한 것을 알기를 원하노라. 바울이 이걸 깨닫고 에베소서 1장부터 막 이거는 창세전에 감추었던 비밀이다 그러면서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모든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구나. 그 이름의 비밀을 선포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에 귀신을 쫓아낼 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나가라 하고 선포했는데 여종에게 붙었던 귀신이 떠나갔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예수 이름을 우리는 삶의 현장에서 막 사용하고 누리라는 거예요. 이걸 마태복음 16장 19절에는 천국 열쇠라 그랬습니다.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이게 마스터키라는 거예요. 이 예수 이름은 마스터키입니다. 네가 땅에서 무엇인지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무엇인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무엇이든지 기도할 수 있고 무엇이든지 응답받을 수 있다. 에베소서 창세전의 영광이 그 이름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그 이름 앞에 만물이 무릎 꿇는다 그랬습니다. 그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이 무릎 꿇고, 사탄이 그 이름 앞에 무릎 꿇고, 또 만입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느니라. 예수 이름, 어마어마한 이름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거예요. 구약에는 여호와 이름을 기업으로 받았고, 그 이름 가지고 승리하고, 그 이름 가지고 예배하고, 그 이름 가지고 응답받고, 그 이름 가지고 홍해바다가 갈라지고, 그 이름 가지고 여리고가 무너지고, 그 이름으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는 그 어마어마한 이름을 실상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이름으로 이제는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너희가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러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내 이름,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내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하고, 내 이름으로 뱀을 집어올리며 내 이름으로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어마어마한 이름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시면서 그 이름은 만인과 만사와 만물을 통치하는 이름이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이름이다. 어마어마한 이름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고, 그걸 깨달은 베드로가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에게 그 이름을 선포하지 않습니까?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3장 16절을 보겠습니다. 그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16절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그 이름이 치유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으로 우리를 완전하게 하는 이름입니다. 그 이름 비밀을 우리가 가지고 누려야 되는 겁니다. 이 이름 가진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여호와는 나의 피할 바위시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요, 여호와 이름을 얼마나 얼마나 많이 부릅니까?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구약의 여호와로 나타나신 그 이름을 마음껏 누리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누렸고, 여호와 라파의 주님을 누렸고, 여호와 니시의 주님을 누렸고, 여호와의 이름 그 비밀을 마음껏 누린 사람들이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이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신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는 거예요. 초대교회 보세요. 그 이름을 말하니까 사탄 마귀가 바리새인들 속에 들어가 가지고 그 이름 말하지 마, 그 이름 부르지 마, 그 이름으로 가르치지도 마, 그 이름만 말 못하게 하고 금하고 노은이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5장 42절에 제자들이 나오자마자 뭐합니까? 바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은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 그리스도의 직분을 선포하는 거예요. 예수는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직분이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을 선포하는 거예요. 날마다 그것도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가 선포해야 될 이름, 찬양해야 될 이름, 감사해야 될 이름, 증거해야 될 이름, 전파해야 될 이름, 어마어마한 이름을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셨다 그랬습니다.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노라. 우리에게 주신 이 영원한 기업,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어마어마한 기업을 받아놓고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40일 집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속에 있는 성부 하나님의 이름, 성자 예수님의 이름, 성령의 이름으로 오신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의 비밀을 우리가 깨닫고 이번에 마음껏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여 주시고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393을 체험하는 40일 집중으로 저희들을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40일 동안 집중해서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묵상하고 그 이름의 감사와 감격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이름은 영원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이름입니다. 그 이름은 거룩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의 감사와 감격을 누리며 올바른 신앙 고백으로 늘 우리의 입술에 그 이름을 높이고 그 이름을 증거하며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는 초대교회 성도의 축복을 우리가 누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귀한 종들 머리 머리 위에 능한 손을 안수하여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호흡.